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를 검색하시고 홈페이지로 들어오세요. 김용재 소장이 매일매일 실시간으로 추천 종목과 시황 분석을 진행하며 장 마감 후 결산 내역도 투명하게 공개하고 있습니다. 주식이 어렵고 종목 찾기가 힘든 분들을 위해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AP투자연구소 김재혁 전문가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종목은 어, 디피씨입니다. 코드 번호가 공이육 팔구공이 되겠고요. 금일 현재 시간 이천이십일 년 어, 유월 칠일 월요일 오후 세 시 공육 분을 지나가고 있는 어, 시점이 되겠습니다. 이 디피씨는요, 제가 어제 이어가지고, 어제가 아니죠. 죄송합니다. 저번에 그 예전이죠. 죄송합니다. 하다 보니까 많이 꼬였습니다. 예전에 제가 이거를 팔천 원에서 방송을 했습니다. 만 원 아래 구간, 만 원 아래 구간에서는 이거 담아볼만 하다 그 얘기했습니다. 근데 제가 여기서 방송을 했어요. 여기서. 여기서 하는 바람에 이 한 달, 두 달, 두 달 가까이 안 갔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욕, 어, 욕이란 욕은 다 듣고 오만 소리를 다 들었습니다. <laughs> 예, 방송 그만하라 소리까지 들었다, 댓글로. 악성 댓글이랑 악성 댓글은 제가 다 봤습니다. 근데 저는 계속 방송했어요. 팔천 원이면 싸다, 싸다, 이거 간다, 이거 손절할 종목 절대 아니다라고 이야기한 사람 저밖에 없습니다. 이 당시 때. 어, 지금이야 디피씨에 대해서 굉장히 좋다 어쩌다 이런 이야기 많이 하고 있지만 이 당시 때 이거 팔천 원 할 때 손절해서는 안 된다라고 얘기한 사람 저밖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거 토마토 방송에서도 손절하라고 전문가 의견 냈었습니다. 근데 손절할 종목 아니다라고 이야기해 드렸고, 어, 적어도 만 이천 원은 간다, 만 이천 원, 만 사천 원까지도 바라볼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제가 딱 여기까지 설명, 여기까지 방송을 하고 아마 그만했을 거예요. 만 이천 원, 만 이천 원 구간대에서 어, 일, 어, 차 일부 차익 실현 의견 드리고 어, 여기 그만했었습니다. 그 이후에 주가가 내려왔지만 이만큼이나 제가 안 한 사이에 이만 원까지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어떤 게 있냐라고 하면은, 어, 자회사, 어, 자회사, 거기 뭡니까? 자회사가 하나 있는데요. 거기서 이 미국의, 어, 그 그랩, 그랩인가요? 그게 뭐, 어, 상장이 된다라고 하는 그런 모멘텀 때문에 올라간 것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어, 그랩입니다. 그랩. 어, 그랩이라고 제가 알고 있습니다. 어, 제가 딱 기억이 납니다. 여기 동남아 그랩. 요, 요 뉴스가 나올 때까지 제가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방송을 했었고요. 어, 요거는 그 뭐냐, 어, 알파.
어, AP투자연구소 알파 채널에 가보시면 디피씨 어, 팔천 원대 방송한 사람 저밖에 없으니까 예전 거 찾아보시면 나온다. 스탁인베스트먼트, 어, 요거 맞죠? 스탁인베스트먼트가 빅히트에 대한 원래 이게 이 빅히트죠. 이 빅히트 관련주로 부각이 돼가지고 만 원에서 이렇게 갔고요. 근데 사실상, 어, 빅히트 상장이 됐는데 어, 까보니까 영양가가 없더라. 이렇게 되는 바람에 주가가 원래 자리인 만 원까지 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요 만 원 아래에서는 사도 된다. 요 회사는, 어, 어, 부실한 회사가 아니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해드렸습니다. 실질적으로 근데 요 그랩이, 어, 상장이 된다 이런 이슈까지는 제가 그 당시에 알 수가 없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여기 보시면은, 어, 작년, 어, 일 분기 때 영업이익이 육십팔억, 사십일억, 그 다음에 삼 분기에 팔십억, 그리고 사 분기에, 어, 백십구억으로 많이 늘어났죠. 어, 그런데, 어, 이 뭡니까? 이천이십일 년도 일 분기는, 어, 여기 작년 영업이익에 비해서는 많이 줄었다라는 게 눈에 들어옵니다. 어, 오늘 이번에 일 분기 실적이 발표가 됐는데 아마 기대치에 미치지 못했던 걸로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이만 원을 찍은 이후에, 어, 주가가 일부 차익 실현이 나오면서, 어, 조금 내려온 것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어, 여기 보시면은 또 여기, 어, 그 뭡니까? 디피씨 사십오조 규모 그랩 아이피오 상장한 공개 임박했다. 사월 십이일 날 요런 이야기까지 나왔던 것 같습니다. 역시나, 어, 이 그랩에 대한 기대감으로 갔다. 근데 아직까지 뭔가, 어, 뭔가 이 눈에 보여지는 그런 것들이 아직까지는 없다 보니까, 없다 보니까 그 뭡니까? 주가가 차익 실현이 나오면서 빠졌구나라는 게 눈에 들어오실 겁니다. 근데 이 디피씨 지금 흐름 자체는 나쁘지 않다. 추가적으로 다시 이만 원을 향해서 갈 수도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렇게 가기 위해서는 역시나 디피씨는 어, 실적이 조금 더 나와줘야 된다. 근데 사실상 이 실적보다는 이건 실적으로, 실적에 맞춰서 가는 게 아니고요. 어, 이거보다는 이 그랩에 대한 이슈가 한 번 정도 더, 어, 나와줘야지만이, 어, 주가가 올라가지 않겠는가 하는 게 제 개인적인, 어, 의견입니다. 어, 요 종목, 어, 간만에 하니까 굉장히 반갑습니다. 그 당시 때 할 때 욕이란 욕은 다 얻어먹어 가지고요. <laughs> 예, 그때, 그때 생각하면은, 어, 조금 그렇기도 합니다. 그래도 뭐 어쨌든 맞췄잖아요. 이거, 이거 손절할 종목 아니다. 맞췄잖아요. <laughs> 예, 진짜입니다. 이 토마토 방송인가요? 거기서는 저 전문가가 실제로 나왔는데 이거 육천 원, 칠천 원, 육천 원 간다. 이렇게 상담했었어요. 근데 이거 엉터리 상담이다. 잘못됐다라고 지적한 사람 저밖에 존재하지 않는다. 남들 다 손절하라 할 때 손절해서는 안 된다. 주장한 사람 저밖에 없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오늘 방송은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좋아요와 구독해 주신다라고 하면 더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안내 말씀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 저희 그 에이피 트레이더 에이치티에스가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선착순 백 명한테 삼십 일 이용권을 증정해 드리고 있습니다. 어, 아래 번호로 신청이라고, 어, 문자를 보내주신다라고 하-, 보내주시면은, 어, 에이피 트레이더 여기 에이치티에스, 어, 무료로 설치까지 해드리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여기 일반 주문만 쓸 것 같으면요, 그냥 에이치티에스랑 똑같고요. 오른쪽에 전략매매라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거는 뭐냐면은 요 앞에 그 뭡니까? 어, 특히나 일이 바쁜 사람들 또는 매일매일 호가창을 보실 수 없는 분들을 위해서, 어, 만든, 어, 만든, 어, 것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요, 어, 분할 매수로, 분할로 살 수가 있겠다. 매수 전략은 영 점 오 퍼센트마다 내려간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 퍼센트로 맞춰 해놨다. 여기는 이제 몇 번에 나누어서 사겠냐. 세 배수로 하면 삼 차로 사겠다라고 되겠습니다. 어, 여기 잘 안 보이니까 일단 크게 해놓을게요. 그리고 여기, 어, 여기는 이 일 차로 하면은 한, 한 번에 사겠다. 여기 이 차 세 번. 그렇게 세면 되겠습니다. 어, 요, 어, 세, 아, 죄송합니다. 요 세 배수는, 어, 여기 뭡니까? 내려올 때마다 세 배씩 사겠다. 일 배로 하면 똑같은 금액으로 똑같이 사겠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저는 장기 투자를 하는 사람인데요. 어, 제 거, 어, 계좌를 뭐 잠깐 보여드리자라고 하면은, 저는 엔케이전자에다가, 어, 일억, 어, 일억 천만 원, 원래 일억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여기에다가, 어, 몰빵을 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수익률이 현재 십육 퍼센트고요. 어, 여기 오월 초에 샀습니다. 오월 초. 오월 초에 사서, 어, 한 번도 매매를 한 적이 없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어, 누적 수익률이 십육 퍼센트고요. 평가 손익을, 어, 보시면은요, 지금 보시면 천칠백팔십만 원 되어 있죠. 추정 자산이 이제, 어, 일억 이천팔백만 원, 일억 삼천만 원이 이제 다 되어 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장기 투자를 하셔도, 어, 요 알파 트레이더 매매 이용하신다라고 하면 굉장히 저는 좋을 것이다. 어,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요 어, 요, 이게 뭡니까? 이, 그, 그 에이피 트레이더 에이치티에스 한번 이용해 보시는 거는 어떨까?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전략 매매를 하시게 되면은, 어, 여기, 어, 요, 자기가 설정한 가격대가 오면, 어, 그 가격에, 어, 사주게 된다. 굳이 내가 이 가격에 사야지 해가지고 매일 이렇게 얼마에 사라, 얼마에 사라 이렇게, 어, 입력을 할 필요가 없다. 그런 장점이 있더라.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좋아요와 구독해 주신다라고 하면 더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고맙습니다.